이거 봐봐.
짱구다. 짱구다, 짱구.
엄마, 여기 짱구 있어요? 와, 짱구다!
어.
응.
매워.
엄마는 어떤 거 하지? 어떤 거 아니라 되는 거래야지.
나는
엄마 해봐요, 이제. 자, 할게요. 어? 아, 이렇게 멈추는 거야, 그냥? 아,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흰둥이!
맞아, 흰둥이 있어.
흰둥이 할래.
흰둥이는 여기에 그냥 서 있는 거야. 오, 개구리다.
네?
이게 뭐야? 간다! 오, 박지야. 어머, 뭐야?
잠깐만.
아, 계속 확인해.
내가 해볼게.
그래, 지안이가 뽑아줘.
아,
오.
밀어라. 밀어라.
개구리야! 캐로! 우리 얼마 쓰는겨?
돈 없어요, 이제?
<laughs> 돈 없어요.
들어. 그건 뭐야?
여기까지 가.
어? 나이스.
조금이라서 타격이 없어. 무슨 일이야.
이제 그만할까?
<laughs>
나는 너.
왜? 엄마 좀 볼게. 왜? 왜 안 하고 싶어? 열심히 뽑았는데.
눈 반짝, 예쁘 반짝, 반지 반짝, 반짝.
우리 노래방 가야겠는데?
눈 반짝, 예쁘 반짝, 반짝, 기쭉. 우와.
너무 신기하네.
아, 머리야.
신기해, 여기가.
여기가 어디야?
머리 아파.
여기 할 수 있는 거야, 지금?
응.
여기 인형 뽑기도 있다.
그러네. 인형 뽑기도 있고.
인형 뽑기 하는
어디로 들어갈 거야?
어디로 갈까요?
지안이가 골라봐.
저희가
어디 들어가고 싶어?
여기.
<laughs> 와, 애기가 여기 들어갔어요.
여기.
여기 들어가서 문 닫을까?
닫아봐.
마스크, 아니 마스크. <laughs> 마이크 옷 입어야 돼.
마스크 껴야 돼.
마이크 옷 입자, 지안아.
마이크 이거?
침 묻으면 안 돼서 마이크 옷 입고 해야 돼.
잠깐만. <laughs> 엄청 크다.
지안이 무슨 노래 부를 거예요? 동전을 넣어줘.
자, 여기 저기 아래 보여?
자,
위에? 어, 위에 거에 넣으면 돼.
여기?
어, 옳지.
넣어봐.
노래 나올 거야.
<gasps>
토마토.
달콤달콤 향기 풍기는
새콤달콤 멋진 흉이는.
내가 노래 부를 거야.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나는요, 이주 될 거야. 나는요, 이주 될 거야. 나는요, 이주 될 거야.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나는요, 이주 될 거야.
은솔 멋진 몸매에.
내가 부를 거야. 내가 말주 하는 거.
<laughs>
여기?
괜찮아, 문 열면 안 돼.
뭐야?
아빠 창피해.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소금 같은 별이 떠있고 사막엔 이제 너를 좀 더 사랑할 거야.
나 노래하고 있어. 아빠 노래 말고 단 지안이.
Far away, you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Oh my life.
이거 마이크 여기 놓고 가볼까?
아니 괜찮아.
우리 나갈 거야? 이제 그만 부를까?
<clears throat> 어, 맞아.
응. 여기?
다 하면 정리하고 가야 돼.
이거는
됐다, 가자. 이걸 해야 되는데 5는 터졌습니다.
유유.
지안이 오늘 생일인데 재밌었어?
응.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
두둥이랑 같이 노는 게.
어디 갔다 왔지 우리?
모르겠다.
모르겠어? 키즈 뭐지? 키즈.
키즈 파트.
맞아! 키즈 카페 갔다 왔지?
이거 뺄 거야?
잠깐만, 이제 설명서를 한번 볼게. LED 풍선이래.
삐삐삐 삐빙
어! 이렇게야 그냥?
삐빙
불이 들어왔는데.
아, 차가워.
삐빙 넣어주냐고?
우와, 지안아 이거 봐.
응? 이거 또 하고 싶다.
둘 다 해?
응.
완전 파티 파티야 오늘?
우와, 재밌겠다. 재밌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안이 축하합니다.
생일
와, 생일 축하해.
지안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지안이 생일 축하해.
어떤 생일이야?
지안이 5살 생일.
아이고.
먹어봐. 준비됐나요?
네.
뭘까?
축하해.
생일 축하해. 짜잔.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뭐지?
달림이야?
달림이.
이거는 지안이 핑크퐁 펜 같은 거야. 이거 가지고 공부 열심히 하자.
됐다. 오.
우와. 오, 엄청 많네. 이거는 숫자 놀이 하는 거고, 이거는 영어 놀이 하는 거, ABC 놀이 하는 거고, 이거는 지안이 한글 놀이 하는 거.
짜잔.
엄청 큰 거 뭐야?
자,
이거 안.
응. 이제 꼭 껴봐 끝까지. 천천히. 됐어. 살살 누르면
맞췄다. 이거는 할머니가 사주신 선물이야.
뭐야? 와, 어떡해.
지안이 갖고 싶었지?
돼. 퓨처북보다 세탁기가 더 좋아요.
근데 저것도 필요해. 와, 귀여워.
네, 뒤에 보자.
이렇게. 몰라, 아빠가 설명서 읽어봐.
잃어버리면
또 양말 없는데? 나도 양말 어디?
우리 집 세탁기 1호, 2호, 3호, 끝판왕 4호.
쾅 잘못하면 이거 또 부서지니까 조심해. 잠깐만. 여기 하나만 할게.
지안아 생일 축하해. 우와.
신발.
이건 작은 엄마, 작은 아빠가 선물 주신 거야. 나이키.
자, 이쪽 봐.
운동화.
엄마 왜 양말 어디 갔어요?
계속 눈은 세탁기.
그냥 일어나봐.
생일 파티 끝나고 놀아.
일어나봐요. 일어나. 일어나.
파티 아니 안 끝났어?
일어나서.
어, 안 끝났어.
끝나면 노예?
자, 얼추.
우와, 이거 봐봐.
예쁜데?
이야, 너무 멋있다.
넌 뭐지? 지안이가 좋아하는 까투리 퍼즐. 지안이 이거 갖고 싶다 그랬잖아. 다음에 해보자. 생일 파티 끝!
끝.
생일 파티 안 먹는데?
<laughs> 케이크 먹을 거야? 알았어.
하트.
생일 축하해.
벨라의 귀여움을 다 담을 수가 없네.
그러니까.
카메라가.
이게 뭐냐고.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라 나 쳐다본다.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
오늘 키즈 카페도 가고 생일 파티도 하고.
수준으로 막냐고?
맞아. 재밌었지?
메가파크?
맞아. 그렇지, 다 먹었어? 어떡하지?
내일
일요일이야.
가장 먹었어.
다 먹었어.
아니, 난.
지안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 치킨을 엄청 많이 먹었어.
지안인가?
응, 지안이랑 엄마랑 치킨 뇽뇽뇽뇽 하고 먹었어.
냠냠 먹고.
그래서 치킨 좋아하나 봐.
코다가 꼭 나왔어?
맞아. 평 나왔어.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지안이 축하해.
생일 축하해.
지안이 축하해.
뜨거워.
우와, 생일이네.
응. 얼마나 많이 먹을 거야?
엄청 진짜 많이 먹을 거야.
아빠한테 말해봐.
많이 먹을 거야.
많이 먹어.
마지막에 잡아 이달에 시끄러운 연아이 장난 즐거워요.
뿌이.
난 울고 있으니까 나 말할 수 없어.
알았어.